좋아요. <laughs>
Welcome to the King of Iron Fist Tournament 7.
그걸로 치면은 리가 더해요. 리가. 아, 근데 저처럼 하는 사람 없을걸요? 지금은. 저처럼 하는 게 별로 안 좋아요.
Julia Chang.
솔직히 제가 지금 하는 스타일은 그 쉐켄이 옛날엔 그 hitbox가 더 컸어요. 그 프레임 이득도 더 컸고. 근데 지금은 프레임 이득도 nerf됐고 그 hitbox도 작아져갖고 많이 제 스타일대로 하는 거는 좀 많이 약해졌죠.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옛날엔 진짜 접근 웬만해선 접근도 안 시켰어요. 저 예전에는 상대방이 접근도 못했어요. 그 쉐켄이 이게 맞는 판정이 더 좋아갖고.
Round 1. Fight.
럭키 클로에 하. 자, 무한맵이었네 그러고 보니까. 와, 파워크래시. 지금 뭐하다 맞으신 걸까? 아, 맞았다. <laughs> 그렇죠. 황금단끼리 같은 노란 단입니다.
KO. Round 2.
야, 역시.
Fight.
야? 근데 막상 해보니까 practice에서 한번 해보면은 얘는 너무 둔해요. 럭키 클로에는. 그래서 딱 제가 원하는 좀 재빠른 캐릭터 거기에 안 들어가갖고. 와, nice. 어우, 잘하신다. 어우, 위험해.
Great.
<laughs>
Round 3. Fight.
아, 파워크래시. 안전한 콤보. 아이고. 장장. 아하하하. 아, 왜 이거였지? 아, 오랜만에 보니까 니나 기술을 썼어.
한 방만. 좋아요.
KO.
아, 조시 무거워요.
Round 4. Fight.
장난 아니게 무거워요. 조시. 그래서 제가 조시 절대 안 하는 이유가 얘는 뭐 무슨 발에 나비라도 단 것 같아요. 진짜 느낌이. 와, nice. 와, 파워 crash.
KO.
진짜 해보고 딱 몇 판 해보고 느낀 게 발에 나비라도 달려있는 것 같아요.
Final round. Fight.
아, 맞다. 내가 왜 이걸 이렇게 하고 있지? <gasps> 세상에. 난 저거 바운드 어렵던데. 와, nice. 와, 저게 다 씹어?
KO.
<laughs> 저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이로는. 진짜 그래요. 그게 움직임이 너무 둔해요. 미친 듯이 둔해요.
Welcome to the King of Iron Fist Tournament 7.
아, 오랜만에 줄리아 했으니까.
Julia Chang.
그런 느낌을 주는 그 역캐가 딱 두 명이 있는데, 누구지? 방금 말한 조시하고 안나. 아, 둘 다 너무 둔해요.
Ready for the next battle.
럭키는 무겁지는 않은데 뭔가 없어요. <laughs> 2% 부족한 느낌? 좀 이상해요, 캐릭터가. 아, 딱 해보고, 아, 이건 내 취향 아니야 하고 바로 접었어요.
Round 1.
차라리 카타리나는 좀 할만했는데, 저 모드 때문인가?
Fight.
뭐야?
KO.
오케이. 안나도 그렇고, 안나하고 하여튼,
Round 2. Fight.
아, 카타리나는 가벼워요. 너무 가벼워. 솔직히 말해서, 그리고, 아, 3타까지 있으면 저렇게 되는구나. 카타리나는 굉장히 가벼워요. 와, 내가 씹히네.
와.
KO.
<laughs> 가벼운 여자.
Round 3. Fight.
와. 아, 저거 진짜 골치 아프다. 아, 실수. 한타 줄였어야 되는데. 좋아요.
KO. Round 4.
근데 그 재미는 없었어요, 솔직히. 가볍긴 한데. 아, 좋아요.
KO. You win.
근데 시즌2에 대해서는 좀 재밌어진 것 같긴 해요. 시즌2 그 카타리나는 좀 재밌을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프레임이 솔직히 시즌1에서는 엉망진창이었는데 지금은 좀 정리가 된 것 같아요.
Welcome to the King of Iron Fist Tournaments, Julia Chang.
알리사나 라스도 처음에 나왔을 때는 완전히 이건 뭐 이딴 캐릭터가 있냐 막 그런. 일단 횡은 그런 둘째치고 백대시는 좋아요, 카타리나가. 네. 좀 신캐릭터들 특징인 것 같아요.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솔직히 말해서 대충 만들었어요. 네간도 똑같 그렇죠. 신캐릭터들 다 그런 식이에요. 한방캐밖에 안 만들었잖아요. 한방캐. 좀 알리사하고 라스부터 좀 이상해지기 시작했어요.
Round 1. Fight.
정말? Here we go. 좋아요.
KO.
<laughs> 아, 근데 네간은 제 취향은 아니더라고요.
Round 2. Fight.
아, 진짜.
KO.
그러니까 별로 잘하고 싶지가 않아요. <laughs>
Round 3. Fight.
일단 생김새가 마음에 안 들어. 죄송합니다. 배우분한테는 죄송하게 됐지만. 와. 뭐죠? 이거는? 방금 뭐 한 거지?
KO.
내가 뭘 맞은 거지?
Round 4.
저런 기술 처음 봤는데?
Fight.
좀 까다로운 것 같긴 해요. 뭐야. 좋아요.
KO.
<laughs>
Final round. Fight.
와, 진짜 저거 뭘로 때려야 되지? 내가 이렇게. 와.
KO.
<laughs> 아, 졌구나, 그러고 보니까. 아, 그래요? 쓰는 사람을 처음 봤어. <laughs>
Welcome to the King of Iron Fist Tournament 7.
글쎄요, 한 번은 맞아주겠네요. 한 번은.
Julia Chang.
줄리아도 필살기 이후 콤보가 돼요. 아, 그래요? 145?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줄리아는 한 100 정도 나올 텐데. 그리고 얘 뭐였지? 아, 레아까지요?
Round 1.
아, 그러니까 그렇게 나오는구나.
Fight.
아, 아. Here we go. 오케이.
KO.
그거 왜 하셨어요, 방금?
Round 2. Fight.
어우, 씨. 확정. 아, 왜? 더블. 아, 안 맞아요, 그거는.
KO.
반짝반짝 하는 순간에 때리면 돼요.
Round 3. Fight.
아. 아. 왜 안 돼? 자, 일로 오세요. 아, 파워 크래시. 하하.
KO.
얘도 있어요. 얘게 더 좋아요, 그리고. 얘게 초필은 훨씬 좋아요. <laughs> 실전에서 써먹을 만 합니다, 얘는. 농담 아니고.
Welcome to the King of Iron Fist Tournament 7.
그게 뭐가 좋냐 하면은,
Julia Chang.
줄리아 같은 경우에는 초필이 저기 후딜이 굉장히 짧아요. 후딜이 짧아갖고 딜캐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허쳤을 때. 빨리 딜캐하면 딜캐가 되는데, 상대가 막 횡신으로 피하다가 아, 피했다 하고 뒤늦게 딜캐하면 잘 딜캐가 안 돼요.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자, 아, 그러네요. 2대2. 아, 간신히 초고수 사이패스님. <laughs> 제가 동점까지 어떻게든 따라왔습니다. 아, 아니에요.
Round 1.
아, 훨씬 좋다, 저거. <laughs> 어우씨.
아, 이거 너무 많이 맞으시는 거 아닙니까? 와, 진짜 세상에.
KO.
저걸 어떻게 때려야 되지?
Round 2. Fight.
아, 진짜. 알아?
Here we go.
Here we go. 좋아요.
KO.
그걸 왜 하신 거예요, 지금?
Round 3. Fight.
<laughs> 아, 저기 다 씹네. 어떻게 해야 되지?
KO.
저건 상대방 방법을 모르겠네.
Round 4. Fight.
그냥 기상어포로 뛰어볼까? 좋아요.
KO.
<laughs>
Final round. Fight.
와. 아, 세상에. 와, 세상에. 오, 못 이기겠다.
KO.
수고하셨습니다. 자, 어디겠지? 일단. 자, 축하드립니다. 아, 하긴 제가 허접이니까 뭐. <laughs> 초고수 사이패스님. 호신영공 카운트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